확산하고 있는 변종 코로나십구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 속도가 칠십 퍼센트 더 빠르다는 점에서.
네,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자영업자들의 피해는 시간이 갈수록
이 상태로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월세가 나갑니다.
헬스장 운영자들은 생존권 보장을 호소하며 삭발식을 가졌습니다.
체육시설 생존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 점 오 단계에서 아홉 시까지만이라도 영업을 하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삭발식과 집회 그리고 일 인 시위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섯 명까지만 해서 빨리빨리 우리 하겠다 해가지고 그거 한 거죠.
그래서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다섯 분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말씀 들어보니까 뭐 제주에서도 오시고 부산에서도 오시고.
뭐 제주도, 부산, 대구, 뭐 호남, 강원, 충청 다 오셨죠?
네.
<laughs>
그렇죠. 지금 대한피트니스 경영자협회랑 헬관모 통해서 이렇게 뜻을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인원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체육시설업도 오십여 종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모두를 다 대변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주축으로 모이신 분들이 헬스클럽 관장님, 예, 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헬스클럽 관장님, 관장님들의 뜻을 모아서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총 삼 회차까지 거리로 나오게 되셨는데요. 이제 삭발도 하시고 또 이게 청와대 앞까지 나오게 되셨는데 어떤, 어떤 이유로 나오게 되셨나요?
아, 저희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체육시설을 가지고 뭐 특혜를 바라거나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다만 저희는 생존권이 걸린 문제이고 더 이상 저희는 갈 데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마지막 심정으로 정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저희는 이렇게 거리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아예 지금 저희가 임대료도 뭐 전혀 감면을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개인 업주들이 다 책임을 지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그 영업도 못하고 뭐 다른 데는 아홉 시까지 하더라도 마스크 다 벗고 뭐 밥도 먹고 하고, 저희는 진짜 폐가 터지도록 <laughs> 운동하더라도 마스크 절대 못 벗게 하고 방역수칙 다 지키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을 못하는 이런 심정을 조금이나마 알아주셨으면 해서 이 추운 날씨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당장에서 뭐 장사를 하게 해달라 이렇게 무식하게 떼를 쓰는 게 아니고 삼 단계를 하는 거는 필요로 하면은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삼 단계를 하지 말라는 것보다 저희 헬스장도 임대료 같은 거는 십 원도 이렇게 혜택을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부적으로 뭐 임대료에 관한 거나 뭐 임대 뭐, 뭐 이자를 조금 낮게 해주든지 그렇게 해갖고 서로 같이 좀 고통을 분담을 하면 좋은데 너무 저희가 이제 독박으로 피해를 보고 있는 느낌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뭐 정부에서 대책을 내놓지만 실질적인 도움이 되려면 뭔가 진짜 명확한 게 나와야 되잖아요.
제일 시급한 게 임대료하고 관리비죠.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임대료가 지금 밀려 있으시고 또 이 개월, 삼 개월 이상 밀려 계신 분들은 건물주들한테 퇴거 통보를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게 이 문제입니다.
이 상황이 정리가 안 되고 장기화되면 사실상 진짜 생존권이 정말 위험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고 지금 아마 올 한 해 대출을 받으신 게 적게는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대 이상씩 다들 대출을 받으시고 뭐 적금을 부-, 깨시고 지금은 더 이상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더 이상 어디서 돈을 융통할 수도 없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십팔 일 날 이후에 이 점 오 단계가 연장이 될 경우에는 아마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혹시 만약에 이제 운영을 하게 된다면 어떤 방식으로 좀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할 수 있을까요?
뭐 마스크는 필수고 뭐 샤워장 금지하며 뭐 이런 방역 수칙은 다 지키니까.
이제 방문자들의 체계적인 관리가 잘 된다는 또 그런 좀 때문에
그죠. 회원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이제 어떤 분들이 오시는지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식당이나 이런 카페보다는 훨씬 더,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하고 있다고 이제 스스로는 이제 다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들이 봤을 때 특정 몇 군데가 방역 지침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그분들로 인해서 체육시설 전체가 지금 피해를 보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구사항으로 말씀드린 것이 오히려 현장에서 아니면은 신고가 들어와서 마스크를 안 쓰고 운영하는 곳이 있다면은 과태료를 천만 원 이상을 하고 두 번째 적발 시에는 영업 중지를 해서 어, 이런 방역 지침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고 권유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들도 국민들한테 공감대를 얻을 수가 있고 아홉 시까지만이라도 영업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있다고 봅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이제 혹시 하고 싶으신 말씀?
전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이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시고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고 일 년 동안 많은 코로나 블루라는 우울증으로 많이 고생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저희도 같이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같이 살자는 마음이지 저희만 봐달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저희도 생존권만 보장해 달라고 그렇게 거리로 나온 것이고 다른 거는 없습니다. 저희 목소리를 조금이라도 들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